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 오늘은 파킨슨 환우분들이 균형 능력이 떨어졌을 때 균형 감각을 좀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운동 동작을 준비해 봤습니다. 가정에 짐볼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짐볼 위에 앉아서 천천히 골반을 앞뒤로 기울여 보면서 짐볼 위에 중심을 잡고 잘 앉아있는 연습부터 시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 벽을 등지고 앉아서 심리적으로 좀 불안할 수 있는 부분을 보조를 해주었고요. 중심을 잡기 어려운 분들은 갑자기 뒤로 넘어가거나 옆으로 휘청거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석에 앉아서 짐볼 위에 앉아있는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면 양팔을 앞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쳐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고 앉아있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팔의 위치를 바꿈에 따라서 중심 잡는데도 다른 자극이 되기 때문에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도 짐볼 위에 안전하게 잘 앉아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해 봅니다. 짐볼 운동은 신체를 공에 기댔을 때 신체의 균형 감각이나 고유수용성 감각이 자극되고 몸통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몸통의 안에 깊이 있는 심부 안정근을 강화시킬 수 있고요. 또 양쪽 다리 중에 또 약한 다리가 있으면 약한 쪽에 근수축을 발생시켜서 다리의 굽힘이나 폄 근력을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폼롤러를 잘 지탱한 상태에서 한 발씩 들어 올린 채로 중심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부터 다리를 많이 들어 올리긴 어렵겠고요. 적응이 됨에 따라서 다리를 들어보는 높이를 바꿀 수 있겠습니다. 양쪽을 비교했을 때 다리를 더 들어 올리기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즉 한쪽 다리를 올렸을 때 중심이 더 휘청거리는 쪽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 방향을 조금 더 집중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대각선에 위치한 팔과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서 조금 더 균형 훈련의 난도를 높여보았습니다.
자, 폼 롤러를 잡은 채로 짐 볼 위에 앉았다가 일어서는 동작입니다. 특히 짐 볼 운동은 우리 파킨슨 환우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몸통 안정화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몸통 조절을 잘 할 수 있도록 자극을 줄 수가 있고 기능적으로 균형 능력이 좋아질 수 있도록 불안정한 이 지면에서 균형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 대칭적으로 체중이 잘 분배가 되도록 훈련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을 접으면서 일어나고 다시 고관절을 접으면서 앉습니다. 고관절 접었다가 다시 펴고 고관절 구부리면서 앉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이죠. 발목 운동입니다. 발목을 끝까지 쭉 올려주세요. 발목이 뻣뻣하면 선자세에서 중심을 잡을 때 무릎 관절이나 고관절에 다른 부분들의 보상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 환우분들이 균형 능력이 좀 좋아지길 원하신다면 이 발목은 튼튼하고 또 유연성 있게 잘 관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뒤꿈치를 쭉 들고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을 자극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벽에 붙은 채로 서서 발을 옮겨떼지 않은 채로 얼마나 멀리 팔을 뻗을 수 있는지 균형 능력을 테스트할 때 이렇게 기능적 팔 뻗기를 몇 센치나 할 수 있는지를 보는데요. 자, 우리는 그것을 운동으로 이용해 보겠습니다. 발을 옮기지 않는 상태에서 얼마나 멀리 팔을 뻗을 수 있는지를 연습해 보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했다면 다음 주에는 그보다는 1cm 더 멀리 팔을 뻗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면 좋겠습니다. 팔을 멀리 뻗어보는 겁니다. 앞으로 넘어지지 않은 채로 멀리 뻗어봅니다. 불안하신 분들은 의자를 짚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양쪽으로 체중을 천천히 옮겨보는 거예요. 양쪽 다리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체중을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실어보고 또 버티는 겁니다. 무릎도 천천히 구부렸다 펴는 동작들 추가되고 있습니다. 자, 양발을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 선 채로 옆으로 체중을 실으면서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펴고, 또 반대쪽으로 무릎 살짝 구부렸다 펴고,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 왼쪽으로 체중 이동. 동작은 가능하면 천천히 하는 것이 효과가 있는데요. 난이도는 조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는 속도는 천천히 하는 것이 효과가 있으면서도 난이도는 어렵습니다. 자, 불안정한 지면 짐볼 위에 다리를 하나씩 올려두는 겁니다. 반대쪽 바닥에 지탱하고 있는 다리는 한 다리 선 자세를 충분하게 잘 유지할 수 있어야겠죠. 한발서기 연습을 하는 건데 들고 있는 다리는 완전히 들고 있는 것이 아니고 불안정한 지면인 짐볼 위에 올려두는 거예요. 자, 허리는 구부정하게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허리는 쭉 펴주시는 겁니다. 한발서기 동작 연습입니다. 짐볼이 불안정하면 의자 위에 다리를 올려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앞에 무언가를 잡고서 천천히 무릎을 가슴까지 쭉 끌어올리는 동작입니다. 몸통의 근력 그리고 한쪽 다리 서는 연습을 복합적으로 훈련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파킨슨 환우에 도움이 되는 균형 능력 운동 꾸준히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